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트로트 가수 영탁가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로 이사하며 수십 대의 트럭을 동원해 명품 인테리어를 옮겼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아파트는 무려 65층으로 그 규모와 화려함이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최신 기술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결합된 현대적인 건축물로 영탁의 새로운 집은 그야말로 꿈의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탁은 이전에 살던 집을 가수 김희재에게 팔았는데 이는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낡은 인테리어가 포함된 상태였습니다. 영탁의 새로운 아파트는 강남의 가장 비싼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그가 소유한 명품 의상, 액세서리, 신발, 가방 등이 수백억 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방 하나하나가 세련되게 꾸며져 있으며 최첨단 가전제품과 고급 가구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소식은 주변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았고 모두가 그 지역으로 이사한 유명 슈퍼스타가 바로 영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탁의 고급스러운 생활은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영탁의 성공은 결코 쉽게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가난한 가정 출신으로 어린 나이에 가수 생활을 시작해 현재의 성공을 이루기 위해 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의 화려한 생활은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지만 그는 자신의 성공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고 있습니다. 영탁은 최근 가수 김희재에게 자신의 이전 집을 아주 싸게 팔았습니다. 김희재는 영탁의 도움 덕분에 집을 살 수 있었음을 기뻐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영탁은 재능 있고 성공적인 가수로서 많은 젊은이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그의 인품과 재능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인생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영탁의 어머니가 아들과 함께 살기 위해 서울로 이사왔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어머니는 그의 경력 내내 아들을 응원하고 격려해왔으며 이제는 함께 풍요로운 삶을 즐기기 위해 서울로 이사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새로운 생활은 영탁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영탁의 새로운 도전과 그의 성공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주목받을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